이슬아, 혹시 지우가 어디 있는지 보지 못했어?
아니, 나도 보지 못했는데.
걔 요새 출연 자주 하지 않던데? 무슨 일이 있나?
얘들아, 큰일 났어.
미쿠, 오랜만이야.
웬일 미쿠가 오랜만에 등장하고.
큰일 났어. 지우가 디지털 세계로 가서 디지털 서커스 단체에 가버렸어. 아니, 그게 무슨 소리야. 지우가 또 누군가에게 납치당하다니?
그래, 디지털 서커스 단체지.
대체 디지털 서커스 단체란 게 뭔데?
디지털 서커스 단체란 거 말이지, 살아있는 인간을 디지털 세계로 끌고 오는 단체거든. 실제로 실종자가 무려 여섯 명이나 되었는데 이제 지우까지 합 사 명 일곱 명이 돼. 그 디지털 서커스 두 개 인공지능이 다스리고 있는데 그 인공지능 지금까지 어떤 회사에서 만들었는지 알 수가 없대.
그래도 지우를 구해야 하잖아. 그 디지털 세계로 갈 수 있는 방법 없어?
나도 에이아이라서 그쪽으로 갈 수 있어. 봐봐. 자, 이제 디지털 세계로 가자.
아, 여기 벌써 한 달이 지났네. 어떻게 원래 세계로 갈 수 있지?
너도 나랑 같은 생각이구나, 마인맨.
넌 포이잖아? 무슨 일이지?
놀라지마, 마침내 출구를 찾았어.